부모님도 이 상황을 알고 있어요?
제가 재뻘님 나갔을 때는 제가 직장인이었잖아요.
아, 어, 맞아.
근데 제가 퇴사를 했잖아요. 자신 있게 퇴사를 했단 말이에요.
응.
근데 만약에 지금 제가 이렇게 어렵다는 상황을 부모님한테 알리면 얼마나 속쓰리시겠어요.
응. 아, 그러네.
음, 말, 차마 말씀 못 드리죠.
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제가 유일하게 진짜 전기차 중에서 디자인 투탑으로 뽑는 게 있어. 타이칸이 나도 원래 일 위였거든? 그런데 걔는 솔직히 마크빨이 플러스 한 오십 점 주잖아.
그쵸.
그리고 얘 폴스타. 야, 나 얘 봤는데 아, 진짜로 거의 투탑을 이룰 정도로 이쁘게 생겼더라고.
아.
그래서 요게 요즘에 진짜 테슬라 살 사람들, 다른 전기차 궁금해할 사람들이 되게 이거를 많이 보고 있더라고요.
아.
이따 빨리 차주분을 만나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이, 재뻘님 오랜만이에요.
어, 카, 카비, 카비. <laughs> 그렇다는 것은, 자, 내리세요.
아니, 없어, 없어. 오늘은 없어요.
그 페라리 어디 갔어?
커뮤니티 못 보셨어요? 네.
아, 혼자 나온 거야?
다른 길로 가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요즘에 저희 채널 보시면은 제가 요즘에 혼자 나와가지고 노숙도 하고 그래요.
네. 이래서 하늘이 이렇게 어두웠구나.
네.
비도 온다 진짜. 우리 옛날에 투싼 우리 채널에 카푸로 나왔었잖아.
아, 그때 제가 재뻘님 채널에 나와서 구독자 펌핑 되고 자동차 유튜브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또 배워와가지고 이렇게 계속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어, 페라리 덕분 아니었나?
그분 언급은 페라리.
<laughs> 어, 페라리, 얘는 람보르기니 닮았으니까 페라리 얘기하는 거야.
아, 페라리.
어, 어, 지금은 이제 뭐 단비가 내리고 있잖아요.
네.
어, 살짝씩 내리네.
담비가 내리고 담비가 이제 저희 채널에 이제 함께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요거가 차주예요?
네네. 제가 사실 지금 또 아반떼 N을 타고 있어요.
예. 예.
운전의 재미 때문에 아반떼 N을 타고 있는데 사실 요즘에 또 대세가 뭐예요?
전기차. 어.
전기차잖아요. 이 신차들이 다 전기차만 나오잖아요.
어.
전기차로 살 수 있는 차가 괜찮은 차가 뭐가 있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예.
근데 재뻘님한테 정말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이 폴스타 사 싱글 모터 아니고 듀얼 모터가 저는 정말 가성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예. 아, 근데 가격이 좀 비싸던데? 거의 뭐 팔천 얼마던데, 이거?
칠천백구십만 원부터 시작인데 이제 옵션을 넣으면 그렇게 되죠.
예.
근데 사실 칠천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차니까.
예. 예. 그러니까 왜 나왔냐고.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폴스타 사가 저한테 어울릴지 네, 다음 차로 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laughs> 예. 아, 다음 차로 좀 보고 있는 거야, 이거를? 아, 그러니까 옛날에 투싼으로 카푸어 경험 한번 했잖아요. 오늘 오늘 그냥 갖고 온 차가 봐봐요.
지금도 카푸어예요. 음.
칠천백구십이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에 퍼포먼스 팩 들어가 있고 플러스 팩까지 다 들어가 있어.
프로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어요. 거의 이제 팔천구백만 원 정도 돼요.
팔천구백.
거의 한 구천에 가까운 돈인데 이 차를 사도 될지
이제 현재 수입에 이게 유지 가능할지.
가능할지.
아, 내가 또 이런 거 전문인데 내가 차 구경 좀 해보고 이따가 한번 구체적으로 얘기를 나눠보자.
아, 네. 알겠습니다.
디자인은 인정. 나 이거 솔직히 좀 너무 이쁘다. 뭔가 이 각진 느낌도 살짝 있고, 우리 또 남자들 전폭 좋아하잖아. 넓은 거 좋아하잖아. 도로 위에 뭔가 무법자 같은 느낌. 라이트 모양이라든지 이 전체적인 디자인이 못 보던 디자인이라 너무 이쁘고, 아, 나 이런 깔끔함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여기에 지금 프렁크 공간 살짝 있고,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근데 사실 프렁크 필요 없잖아요.
아, 나, 나 안 쓰긴 하는데 있으면 쓸 거거든. 여기다 뭐 놓고 다닐 거야.
여기에 이제 뭐 콘센트 같은 거, 사실 이 차가 크기 때문에 프렁크 필요 없어요.
예, 예. 아, 근데 차 폭에 비해서 너무 작다.
이 마감들이 딱 그 스웨덴 감성 딱 나오잖아요.
예. 아, 뭐 스웨덴 가봤어? 뭐 안 가본 사람들이 감성 얘기하더라고.
가보셨어요? 그 Swedish 감성은 가봤어요.
그리고 요런 데도 이런 데 이렇게 방음이나 이런 걸 다 해놨네. 요쪽에도. 그러니까 이런 섬세함이 되게 괜찮다.
자, 이 휠 보시면 사실 이 볼트 노출한 거 차들 많잖아요.
예.
폴스타는 볼트까지 딱 막아놨잖아요.
얘 근데 원래 그 듀얼 이십 인치 아니에요?
원래 듀얼 모터 칠천백구십만 원은 이제 이십 인치인데 이 차는 퍼포먼스 패키지가 들어갔잖아요.
예. 아, 그래서 이십이 인치?
이십이 인치예요. 그래서.
그럼 본인도 뽑으면 이거 넣을 거야?
근데 이 이십이 인치만 그 퍼포먼스 패키지에 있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 캘리퍼 봐봐요.
아, 이거 엄청 크네.
에, 이것까지 포함돼 있어서 육백만 원인데 무조건 넣는 게 좋지 않을까.
아, 엄청. 굳이 이거 육백만 원 내고 뭐 휠 바꾸고 브레이크 바꾸고 이럴 필요가 있나 생각이 들거든?
근데 짜세가 안 나잖아요.
본인이 어차피 화면에 나와 안 나와? 실제 촬영할 때 스레파 싣고 나와가지고.
아니, 행사장 가시면 칠 시리즈 딱 타고 가시면 짜세 나죠.
예. 예. 어, 좀 나.
저 지금 아반떼 N 타고 가잖아요. 짜세가 안 나요, 짜세가. <laughs> 제가 진짜로 이 폴스타 포를 너무 마음에 들어 하는 게 측면 디자인 너무 섹시하잖아요.
야. 와, 와, 와. 근데 이거 세단이야? 그럼 뭐야? SUV 뭐야 이거?
이게 세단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에스유브이라고도 하기 애매하고, 그래서 그 씨유브이라는 또 단어가 있잖아요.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Crossover Utility Vehicle. 이 폴스타 포 전장이 사천팔백사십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준중형 에스유브이들보다도 길어요.
요쪽 라인이랑 난 이런 게 진짜 아직도 다 젊은가 봐. 너무 마음에 들어. 특히 이런 쿠페 라인. 이거 진짜 유리가 없네. 예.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실내에서 룸미러 있잖아요.
예.
룸미러로 뒤를 볼 수가 없어요.
아, 실제로는 못 보는구나. 그러니까 오로지 여기 카메라 이용해서 봐야 되고.
맞아요. 지금 보시면은 뭐가 없어요. 지금 샤크 안테나가 없어요.
그 좋다는 거야 뭐야?
그래서 깔끔하잖아요.
아, 깔끔하다고.
네, 매끈하잖아요.
최근에 나온 그 우루스 에스이 있잖아. 아, 살짝 그 느낌이 이게 나는 거야. 살짝 살짝 나는 거야 진짜로. 근데 생각해보니까 팔천만 원대로 살만한 차가 생각보다 없네. 팔천만 원대면 지브이 팔십 사기엔 너무 깡통이고 칠십 하기에는 그것도 전기차 있긴 하잖아 또.
그렇죠.
근데 난 너무 못생겼어.
사실 지브이 칠십 전기차는 조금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네. 테슬라 모델 Y 내가 보기엔 얘랑 좀 붙을 것 같고, 성능으로 비교하면 타이칸 포에스. 그리고 내가 궁금한 게
맨날 트렁크를 못 찾더라고.
<laughs> 어, 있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깔끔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패스트백 형식으로 생겨서 트렁크가 여기까지 열리네. 근데 요 트렁크 알죠? 되게 짐 넣기 쉬운 거.
아, 진짜 개구부가 넓잖아요.
그럼 지금 어떻게 여자친구는 있어요? 아니야, 궁금해. 이건 진짜 궁금해서.
여자친구 항상 없어요.
아, 항상 없어? 옛날에도 없다 그러고, 어, 지금도 없다 그러고.
없어요, 없어요.
아, 요게 있어가지고 어, 따면은 이런 식으로 저기랑 연결돼 있어서 가벼운 짐 같은 거는 다 이렇게 뺄 수 있게 돼 있어요. 이 정도 공간이면은 패밀리카로도 쓸 수가 좀 있을 것 같고.
그쵸. 와, 깊다.
어, 요, 요 밑에도 살짝 공간 있네. 요 정도.
충전구 딱 원터치로.
아, 원타치.
예, 그리고 이 전기차가 사실 주행 가능 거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지.
근데 이 듀얼 모터 같은 경우에는 한 사백 킬로미터 조금 안 돼요. 근데 실질적으로 주행을 하게 되면 사백 중반까지도 찍혀요. 그러니까 이 출력 대비해서 굉장히 멀리 가는 거죠.
이게 듀얼 모터 아닌 거는 주행하는 거 오백 킬로미터 넘더라고요.
오백 킬로미터 넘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거의 육백 킬로미터까지도 주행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딱 하는 순간, 야, 카비니가 왜 좋아하는지 알았다.
Frameless.
아, 삼십 대들은 이 frameless에 죽거든.
아.
딱 앉았을 때, 어, 공간 괜찮다. 이게 뭔가 좀 가득 찬 느낌이 있어서 확실히 되게 좀 고급차 탄 느낌이 확 들긴 하네. 센터 디스플레이 있고, 야, 그리고 요거 중요하거든. 여기 계기판에 이거 있어야 돼.
아니 재뻘님, 테슬라는 센터 디스플레이밖에 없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근데 이 폴스타포는 계기판 클러스터까지도 있는 거예요.
나 같은 좀 이제 사십 대는 솔직히 좀 불편해. 우리는 이제 좀 이렇게 물리적인 만남을 원하거든. 가벼운 공조기 정도는 우리 세닉 찍을 때처럼 좀 있었으면 좋겠거든. 이런데 그냥 겨우 요 정도? 뭐 요거 하나 있는 정도?
근데 물리 버튼이 없지만 지금 센터 디스플레이가 크기 때문에 버튼들이 커요.
예.
디스플레이 치고는 상당히 직관적이에요. 딱 실내 타면은 볼보차들도 그렇지만 이 폴스타도 시트가 너무 편하잖아요. 그리고 여기 헤드레스트에 스피커가 있거든요.
예.
여기서도 음악을 들어줘.
아, 어, 괜찮다.
이게 볼보차들도 그렇지만 폴스타도 스피커가 너무 좋아요.
아우, 저, 어, 근데 좀 괜찮긴 하다.
네, 오디오 출력이 천사백 와트예요.
와트, 난 잘 몰라. 그 어느 정도인 거야? 와트면?
잘 모르겠는데,
<laughs> 뭐, 뭐 있는 척하네. 아니, 많은 차 유튜버들이 이게 몇 와트나 돼요.
아니
그래서 그게 뭐, 그래서 뭐, 어, 얼마나 좋은 건데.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천사백 와트면은 되게 높은 출력이래요.
어. 항상 카메라 찍다 등장하려니까 되게 막 진땀 나죠. <laughs>
폴스타포가 왜 마음에 들었냐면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 오픈 트레이가 들어가 있는 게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촬영 장비도 많고 하다 보니까 예, 이 미니멀리즘한 느낌 이것도 너무 좋고, 여기 안에는 수납 공간이 어, 여긴 좁아요.
아, 그러니까. 이건 진짜 좁던데.
근데 사실 안에 뭐 비밀 수납 공간 많이 필요 없잖아요.
네, 그쵸. 그리고 특히 나 이게 뒷좌석 앉았잖아. 머리가 이렇게 했을 때 살짝 단다. 나는 이게 왜냐면 뒤에 패스트백 형태라서 머리가 좀 여유가 있을 줄 알았어. 근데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앉으면은 여기가 좀 거슬려, 살짝. 요게 좀 아쉬워. 이게 달랑말랑 해가지고 완전 한여름에 테슬라 타면 여기 거의 익어버리거든.
탈모 오잖아요.
예, 거의 막 탈모 올 정도고 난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 요즘에. 여기가 좀 높이가 살짝 아쉽고, 근데 무릎 공간이야 이런 데는 어 이런 건 마음에 들어요. 확실히 뒤에 편하게 타는 차는 아니야. 보니까 이미 다리가 떠가지고, 예, 엉덩이가 살짝 이렇게 이렇게 이런 상태로 타야 되거든.
어차피 저는 그 제가 혼자 아니면 둘이 타기 때문에 뒷좌석은 거의 이제 뭐 짐 놔두는 용도라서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예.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썸녀?
그 썸녀는 매달 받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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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그리고 이쪽에 도시락은, 아, 수납 공간이 없구나. 의자 조절하는 게 있네.
아, reclining 여기서 됐네.
야, 오, 진짜 많이 누른다.
괜찮죠?
어, 괜찮다. 지금 본인이 더 좋아하고 있어.
괜찮죠?
지도 모르고 있다가 본인이 더 좋아하고 있어. 어, <laughs> 괜찮다 이러고.
아니, 뒷좌석 reclining은 제가 예전에 싱글 모터 시승할 때는 없었어요.
어, 아, 이거, 아, 이 정도 되니까 머리, 아, 편안하다. 오, 이러니까 이제 이 가격대에 맞는 차가 된 것 같다. 현재 지금 카비니 하면서 요즘은 좀 어때요?
사실 지금은 적자예요.
그럼 어떻게 먹고 살아? 기름도 넣어야 되고 막 하잖아요.
진짜 까먹고 있어요.
지출이 많으니까 카비니 출연하신 분 또 뭐 그 월급도 줘야 되고.
네. 그쵸. 편집자 월급 줘야 되죠. 네.
그 줄 돈은 나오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현금에서 이제 계속 조금 조금씩 깎이는 거죠.
뭐 대출도 좀 받았어요?
그, 그 디에스알 규제인가?
아, 예.
그 한도 꽉 채웠어요, 저.
아, 다 대출 받고?
네.
그럼 현재 총 지출이 본인 한 달에 한 얼마 나가요?
대기업 대리의 월급 정도 나가요. 저.
그럼 저축은 아예 못하는 상황이고, 부모님도 이 상황을 알고 있어요?
저축 아예 못하죠. 제가 재뻘님 나갔을 때는 제가 직장인이었잖아요.
아, 어, 맞아.
근데 제가 퇴사를 했잖아요. 자신 있게 퇴사를 했단 말이에요.
응.
근데 만약에 지금 제가 이렇게 어렵다는 상황을 부모님한테 알리면 얼마나 속쓰리시겠어요.
응. 아, 그러네.
음, 말, 차마 말씀 못 드리죠.
근데 현재 돈으로는 얘를 거의 진짜 거의 풀 뭐 할부나 이런 걸로 사야 되거든. 현재 리스나?
할부 못 사요, 저.
아, 이제 신용이 안 돼?
아니, 캐피탈 한도가 안 나와요.
뭐 어떻게 사겠다고 진짜 <laughs> 지금.
아, 살 수는 있어요. 모아둔 돈이 있으니까.
아, 이제 아직 남아 이거를
아, 아직, 아직 얘 살 수 있는 돈은 있어요.
어, 있어요.
돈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카빈을 접어야 돼요.
그리고 이 차와 함께 남는 거는 대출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그죠? 이제 집이 경매로 날아가겠죠? 예.
어, 이 차를 근데 너무 사고 싶잖아.
아, 너무 사고 싶어요.
지금은 좀 힘들 것 같고, 이 차가 지금 뭐 풀 할부든 리스든 돌린다 해도 무조건 한 달에 백오십은 나와요, 이거.
그렇죠.
거기다가 뭐 전기값 아무리 안 든다 해도 보험료랑 다 하면은 솔직히 이 차에만 이백 쏟아야 되거든. 그냥 솔직히 얘기하면 어, 이백을 여기다 쏟았는데 신경이 안 쓰여야 돼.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정도 수준이면 타면 딱 좋아. 예.
어쨌든 제가 지금 계속 마이너스잖아요. 이 폴스타 포로 바꾸는 게 아니겠죠?
그 아반떼 N 같은 경우도 내가 보기에는 일단 더 싼 걸로 바꾸고 그냥 운전만 되는 거. 내가 옛날하고 좀 달라. 이제 좀 많이 조언해줘요.
그래도 <laughs> 나이가 있는데.
<laughs> 아니 근데 아, 지금 너무 힘드니까 음, 지금 중고인데 가오 살릴 수 있는 거 있잖아.
예, 예, 예. 어떤 차 추천해 주시는 거예요? 음.
뭐 지구공 같은 거 이런 것도 한 이천이면 사지 않나? 어.
일 세대 지구고 너무 아빠차 느낌 나지 않을까요?
어, 어, 어. 안 되는 이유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그래도 우리 또 출연을 했으니까 운동할, 아, 현재 돈이 없구나.
아, 제가 그 요즘에 많이 다쳐가지고 운동을 못해요.
응. 운동 없이 몸 한번 좋아지게 해줄게. 자, 일단 이거 입고 나와봐.
아, 이러, 이거 입으면은 이거 썸녀랑 메이드 백 퍼센트네요.
그리고 일단 거울 한번 봐봐.
어. 아, 이게 확실히 다르네.
그지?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어.
티가 안 나. 오랜만이에요 하잖아. 티, 아, 티가 안 나. 어, 오랜만이에요 딱 해도 어, 티가 잘 안 나.
뭔가 내가 항상 원래 약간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아, 응.
이러 해봤자 좁으니까.
어.
근데 얘를 이렇게 되니까 약간 이렇게 가슴이 펴지네.
<laughs> 아, 그리고 우리가 운동할 시간도 없는데 나도 입은 거거든 지금.
네.
이렇게 하니까 우리 좀 이제 진짜 남자 같잖아 완전히.
오.
어, 아, 이제 페라리는 있고 이제 람보르기니 <laughs> 가야지.
네?
얼마나 이렇게 좋길래 사고 싶다는지.
이 오백사십사 마력을 느껴봐야 돼요.
아, 그래?
지금 얘 서스펜션을 제일 단단하게 한 거거든요.
어, 지금 좀 살짝 단단함 느껴져. 바닥을 좀 많이 느껴 지금. 근데 원래 본인은 편한 차보다 이런 차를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죠. 많은 제조사의 시승행사를 다니면서 많은 차를 타봤잖아요.
매너리즘?
맞아요.
어, 솔직히 막 큰 감흥이 없어. 뭘 타도.
그렇다 보니까 운전의 재미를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들이 갈망이 있어요.
이게 그렇게 재밌어요?
근데 얘가 봐봐요.
어. 오, 우와!
미쳤죠?
어, 평상시 항상 이렇게 시승해? <laughs> 남자지만 방금 애 떨어질 뻔했어. <laughs> 진짜로. 이 정도로 빠를 줄 몰랐어.
그죠? 얘가 출력만 좋은 게 아니고 봐봐요.
네. 와. 좋아, 재밌다.
밸런스도 너무 좋아요.
이야, 진짜 방지턱 도착.
근데 승차감이 또 고급져.
아, 그러네. 이 차체 제어하는 게, 아, 처음엔 좀 무섭다가 한 바퀴 돌고 나니까 마음의 안정감이 왔어.
잘 잡아주죠.
어, 얘가 안 미끄러질 거란 믿음이 확 와가지고 오랜만에 좀 재밌다.
네. 이 실내 공간에, 이 옵션에, 차 크기에, 이 출력에, 이 운전의 재미까지.
아, 왜 사고 싶었는지 알겠다.
그죠?
이렇게 운전하면 유지비 많이 나가겠는데? 타이어도 빨리 가야 되고. <laughs> 우리가 플러스 팩 솔직히 늘 거야 아마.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야 되고 거기에다가 뭐 뒷좌석 조정도 들어가야 되고 그 육백에 요 느낌도 그런 퍼포먼스 팩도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팔천이 넘어가.
음, 그쵸.
근데 우리가 이 차를 타려면 보조금이 내가 보기에는 오십 퍼센트 나오니까 한 이백 돈 정도?
팔천 넘죠.
그러니까 결국 팔천만 원대야.
맞아요.
그러니까 대중적인 가격으로 싼 차는 아니야.
그런데 이 차를 보면 또 팔천이라는 돈이 안 아깝지 않을까.
그렇죠. 성능은 타이칸이니까 포에스인데 거기에다가 이 디자인이랑 이런 것들 다 따졌을 때 경쟁차 대비해서는 가성비가 있네.
네. 그쵸.
어.
이 차가 또 볼보 산하 전기차 브랜드잖아요. 안전에 관한 옵션이나 주행에 관한 편의 장비들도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smart cruise control 걸잖아요.
네.
되게 잘 잡아줘요.
근데 요즘에 아 근데 smart cruise control은 테슬라가 그냥 거의 다 잡고 있는데 그래서 그냥 테슬라 사. 이거 좋긴 좋은데.
근데 테슬라는 솔직히 너무 흔하잖아요.
어.
요즘에 너무 많잖아요.
그럼 본인이 원하는 거는 빨라야 돼. 다른 사람들 좀 안 타는 거.
아, 개성 있어야 돼.
어, 또 차 멋있어야 되고, 어, 거기다 가격도 착해야 되고.
멋있어야 돼. 네.
요게 다 맞으려면은 아까 그 중고로 해가지고 한 이천만 원짜리 돈 지금 잘 벌면은 괜찮은데 이거 지금 팔천만 원 주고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요.
자, 한번 밟아볼게요.
우와, 이거, 아, 이거 단점이 하나 있어. 옆에 손잡이가 없어요. 이거 단점으로 하나 잡자. 와.
아, 그거 조수석 필요 없어요. 조수석 손잡이가 왜 필요해? 여길 잡...
그럼 방금 게 스포츠 모드였어요?
아쉽게 드라이브 모드가 없어요. 그...
그럼 방금 얘는 노멀?
아예 드라이브 모드가 없으니까 얘 그냥 단일 모드.
그냥 조절할 수 있는 게 서스펜션이랑
서스펜션 그리고 스티어링 휠 요 감도 조절.
아, 요 정도밖에 없고. 그럼 얘는 항상 방금 같은 스포츠 모드네 그냥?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또 빠른 차인데 주차할 때는 엑셀이 되게 부드러워져요.
차 좋아하는 사람들. 예. 야, 근데 일단 옆에 탔을 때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빠른 전기차 타니까 롯데월드에서 바이킹 탈 때 느낌 있잖아. 내려갈 때 그 느낌 아랫배에 지금 살짝 났거든?
비슷한 가격대에 또 이 고성능 차인 아이오닉 파이브 N이 있잖아요.
예. 어, 그쵸. 나 그건 애들 장난감 같아서 좀 못하겠더라.
그러니까 차는 재밌어요.
어, 어.
근데 저도 N 오너잖아요.
어.
N에 대한 뭔가 사람들의 선입견이 있어요.
아, 아, 맞아. 저 살짝 있어요. 당연히 이십 대가 내릴 것 같고, 어.
그리고 너무 약간 가벼워 보이고 차가 사람을 만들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도 제가 아반떼 N을 타고 있지만 그 아반떼 N 오너들처럼 운전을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아, 나도 모르게.
어, 이제 뭐 지브이 육십, 지브이 칠십 경쟁 모델이 있잖아요.
아, 육십. 어. 그치.
물론 소재나 이런 것들은 제네시스가 고급져요.
그치, 걔네 고급지지. 아.
근데 이 운전의 재미가 안 느껴져요.
걔네는 고급지게 타는 거니까.
그니까요. 아, 이게 ambient가 또 죽여줘요.
아, 이렇게 행성으로 해놨구나.
태양, 수성, 금성, 행성의 이 색깔 모티브를 ambient light로 표현을 한 거예요.
아, 요쪽 이렇게 라인 쫙 해가지고.
맞아요.
자, 이제 어, 나한테 시트를 맞춰야 되니까 제가 뒤에 차고 있는 비상 깜빡이.
비상등 위에 있어요.
야, 이거 위, 아, 이거 위급할 때 이거 좀 어렵다.
아까 제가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예.
이제 급브레이크 밟고 비상등을 눌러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delay time이 있더라고요.
아, 시트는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는데 그 조수석 시트 옮길 때는 또 여기서 해줘야 되잖아요.
아, 요, 이게 전부 화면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아, 나 같은 좀 물리 좋아하는 사람들은 요게 불편하고, 아, 적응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난 물리 버튼 조금만 나와있으면 어땠을까?
네,
솔직히 사이드미러 조절 같은 것도, 아, 디자인이 이쁘거든 되게.
맞아요.
이것도 살짝 frameless 느낌으로.
근데 생각보다 시인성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오, 재밌네.
브레이크 너무 좋죠.
어, 괜찮다. 내가 좀 밟다가 멈추고 싶을 때 딱 멈추니까 이게 무서움이 없어져.
안정감이 생기죠.
어, 살짝. 아, 차 좋은 건 알겠는데 지금 내가 계속 타보니까 가격대, 어, 좋아. 요즘 집 사기 어려운 거 알아 몰라? 알아 몰라? 빨리.
어, 어, 어렵죠.
어려, 되게 어렵잖아. 그러려면 우리가 종잣돈이라는 걸 모아야 돼. 종잣돈. 그러니까 저축이 요즘에 필요 없는 시대라고는 하지만 종잣돈이 있어야 불릴 수가 있잖아. 종잣돈이 솔직히 최소 일억은 모아야 돼. 왜냐면 본인이 이십 대도 아니니까. 근데 거기다 이 차에 한 이백 쏟아. 그리고 본인 품위 유지비 있을 거 아니야. 부모님 용돈 드려야 될 나이 아니야? 드려 안 드려 지금? 못 드리잖아. 그런 것까지 하나하나 생각을 하면 지출이 어마어마해요. 결혼 안 하더라도. 그럼 본인 순수익이야. 자, 그래서 한, 한 천만 원이 됐어. 그 정도가 유지가 되면은 난 이거 좀 괜찮을 것 같다가 이 얘기지.
재뻘님 카푸어 양성 아니에요?
아, 요즘엔 좀 바뀌었어. 나 삼십 대한테는 요즘 못 그러겠어. 본인이 지금 순수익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모르겠는데 요즘 유튜브계가 적자 치는 분들이 너무 많아.
맞아요.
그죠? 지금 요걸 살 때가 아니고 아반떼 N 그것도 연비 잘 안 나오잖아. 고급유나 지금 일반유는. 지금은 어?
고급이죠.
고급유 넣을 때야 지금? 어? 지금 멍 때리는 거야 생각하는 거야. 내 얘기를 귀담아 들으란 말이야. 지금 고급유 넣고 막 지금 아반떼 N 막 방방거리고 탈 때도 아니야. 지금 이십 대야 뭐야? 아니잖아. 조금 큰 대형 느낌의 키로수 한 십몇만 된 거, 어, 이런 거 해가지고 약하게 타고 우리 유튜브 좀 세게 잘 키워가지고.
아, 그러지 않아도 그러니까 재뻘님이 저한테 어느 정도 좀 지원만 해주시면 이 차 살 수 있거든요.
아, 이제 대출을 사람한테까지 뻗치는구나 이제.
아, 이제 사람한테까지 보시는구나. 일단 근데 저도 만약에 전기차 사라 하면은 나는 어, 요즘 좀 얌전하게 운전하니까 요거 말고 일반 그 후륜 있잖아요. 후륜 모델 육천육백구십만 원짜리 어, 싱글 모터로 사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테슬라 모델 Y랑 고민을 많이 할 것 같긴 한데, 아, 실내 디자인이랑 외관 느낌은 무조건 이거 앞섭니다.
음.
아, 모델 Y 이번에 바뀌었긴 했는데 막상 길거리 도로에서 보면 또 너무 무난하더라고.
하차감이 없어요.
그래서 이 차는 저는 어, 가격 대비 진짜 대만족. 비니님이 이 차를 왜 사고 싶어 하는지는 알겠어요.
운전의 재미도 있고 패밀리카로도 쓸 수 있고 그런.
오케이. 그러면은 저 요거를 사기 위해서는 카비니 채널이 내가 보기에는 이제 진짜 수익이 많이 늘어서 다 지출을 하고서라도 본인 순수익이 많이 생겨야, 그쵸?
네. 아,
이제 차도 바꾸고, 우리 유튜버들은 차 바꾸는 게 숙명 아니야? 바꿔서 그걸로 또 영상 찍고 이런 것들?
그쵸 그쵸.
여러분들 그거도 근데 되게 쉬운 게 아니에요, 진짜.
아, 쉬운 거 아니에요.
예.
우리 같은 이런 중소 채널들은 쉽지가 않아요.
그럼 앞으로 좀 어때? 채널 목표가 좀 어떻게 돼?
사실 저희 채널이 한 곳에 좀 특화돼 있던 채널이었잖아요. 컨텐츠의 다양성을 좀 이제는 좀 가져가려고 해요. 여러 가지 진짜 모든 거 내가 하고 싶었던 거, 내가 기획하고 싶었던 거 다 해보자 마인드로.
가장 하고 싶은 거 일 위 예시로 하나 뭐 있어요?
뭐 아이오닉 나인 같은 그런 전기차들 있잖아요.
예.
그런 걸로 뭐 전국 일주, 해안선 따라서 전국 일주하기, 차 실어서 제주도 가기, 어, 고속버스랑 대결하기, 부산까지 가는 거 대결하기, 누가 더 빠른지.
또, 또 없어요? 또? 어. 어. 아. 아. 또, 또 뭐 없어요?
별로예요?